칠십 세 할머니가 비 내리는 어린이집 앞에서 무릎을 꿇고 오열하고 있었습니다. 나도, 나도 내 인생이 있다고. 여섯 살, 네 살 두 손자가 놀란 눈으로 할머니를 바라보는 그 순간, 사십삼 년간 교직에 몸담았던 이 여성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늘은 대한민국 할머니 많은 분들이 겪고 있지만 아무도 말하지 못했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지 않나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알람도 없이 눈이 떠집니다. 순덕 씨에게는 하루도 쉬는 날이 없었거든요. 아침 여섯 시, 손자들 아침 준비 일곱 시 삼십 분, 어린이집 등원 오전 열 시, 빨래와 집안일 오후 다섯 시, 어린이집 마중 저녁 일곱 시, 저녁 준비와 목욕, 밤 아홉 시 재우기까지. 이게 매일 반복되는 순덕 씨의 하루였습니다. 친구들이 경로당에서 즐겁게 웃고 있을 때 순덕 씨는 아이들 간식 챙기고 있었고, 다른 또래들이 문화센터에서 취미활동할 때 순덕 씨는 어린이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딸 지혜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내일부터 출장이에요. 아이들 좀 더 봐주세요. 그 순간 순덕 씨의 마음속에서 뭔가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다음 날 저녁 여섯 시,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어린이집 앞, 순덕 씨는 두 손자와 함께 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섯 시 삼십 분, 일곱 시 삼십 분 할머니, 배고파? 엄마 언제 와? 아이들의 칭얼거림에 순덕 씨의 마음도 무너져갔습니다. 따르르릉, 지혜야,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엄마 미안해요. 삼십 분만 더. 삼십 분? 또? 엄마 제발 이해해 주세요. 뚜뚜뚜. 그 순간이었습니다. 칠십 년을 살아온 이 여성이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외쳤습니다. 나도, 나도 내 인생이 있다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린 순덕 씨. 지나가던 사람들이 놀라 바라보고 두 손자는 무서워하며 할머니를 불렀지만 순덕 씨에게는 더 이상 참을 수 있는 힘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순덕 씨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들었습니다. 삼십 년 전 교단에서 아이들과 함께 웃던 모습. 선생님, 내일도 이야기해 주세요. 반짝이는 아이들의 눈망울. 그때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매일이 보람차고 매일이 새로웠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매일 똑같은 일상의 반복. 아무도 고마워하지 않는 희생.
끝이 보이지 않는 육아. 순덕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할머니가 아니라 그냥 무료 베이비시터가 된 것 같다고. 순덕아, 오늘 경로당 모임 어쩌지? 못 가겠어. 또 아이들 봐야 해. 순덕아, 너 이러다가 쓰러져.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정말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면 가족들은 어떨까요? 딸 지혜는 매일 늦었다며 사과하지만 실질적인 해결책은 내놓지 않았고 사위 태호는 야근이라며 집안일은 모두 순덕 씨에게 맡겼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말로만 미안하고 고맙다고. 그날 저녁 태호가 아홉 시에 들어왔을 때 순덕 씨는 처음으로 화를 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거야? 나도 일흔 살인데. 어머니, 저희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어쩔 수 없다고? 그럼 나는 어쩌라고? 그 순간 여섯 살 준서가 무서워하는 눈으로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 할머니, 왜 화나? 순덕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아이들에게까지 상처를 주고 있다는 것을. 그날 밤 순덕 씨는 삼십 년 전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지혜가 태어났다. 세상에서 가장 예쁜 우리 딸. 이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다. 지혜가 첫걸음말을 했다. 엄마하고 부르는 소리가 세상에서 제일 좋다. 지혜가 대학에 합격했다. 내 인생에서 가장 보람찬 순간이다. 그땐 정말 행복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힘들어진 걸까? 순덕 씨는 알아버렸습니다. 사랑한다고 무조건 희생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가족이라고 내 꿈을 포기할 이유는 없다는 것을. 다음 날 순덕 씨에게 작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어린이집 원장님이 제안한 실버 스토리텔러 프로그램, 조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순덕 씨의 마음이 조금씩 움직였습니다. 사십삼 년간의 교직 경험, 아이들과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 잊고 있었던 선생님이라는 정체성 해보겠습니다. 그 작은 결심이 순덕 씨의 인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옛날 옛적에 아이들의 반짝이는 눈망울, 진지하게 듣는 작은 얼굴들, 순덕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한편 딸 지혜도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직장 동료의 말을 듣고 나서야 엄마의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한 거죠. 조부모 육아 번아웃이래. 우리 엄마도 그런 거 아닐까? 그날 저녁 지혜는 평소보다 일찍 집에 왔습니다.
엄마, 오늘은 제가 해드릴게요. 엄마도 엄마만의 인생이 있으시잖아요. 처음으로 모녀가 진솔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엄마, 얼마나 힘드세요? 많이, 많이 힘들어. 어린이집 연장반, 회사의 재택근무, 엄마를 위한 새로운 역할. 비로소 가족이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제일의 실버 스토리텔링 축제 무대 위에서 순덕 씨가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깨달았답니다. 사랑한다는 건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라고요. 관객석에서 딸 지혜가 환하게 웃으며 박수를 치고 손자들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할머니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할머니야. 순덕 씨는 오랜만에 진짜 웃음을 지었습니다. 선생님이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되찾았고 할머니라는 역할 속에서도 자신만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다는 것을 경로당 친구들도 함께 참여하게 되었고 실버 스토리텔링 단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도 각자의 이야기가 있잖아. 그걸 나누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날 밤 순덕 씨는 새로운 일기를 썼습니다. 일흔 살에 다시 선생님이 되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시작은 가능하다. 그리고 깨달았다. 가족이라는 건 서로 희생하는 게 아니라 서로 응원하는 거라는 것을. 여러분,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솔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심을 나누는 순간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희생이 아니라 이해입니다. 그리고 가족이라는 것은 서로의 꿈을 응원해주는 것입니다. 칠십 세든 팔십 세든 당신의 인생에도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도 여전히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사람이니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고민하고 계신 많은 분들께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도 당신만의 인생이 있으니까요.